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6장 1절 2절의 말씀에 보면 흰 말을 타고 있다. 흰 말이 왜 먼저 나와야 되느냐면 흰 말이 먼저 나와야 다른 색들을 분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흰 말을, 그러니까 진짜를 먼저 자기가 구분할 줄 알아야 다른 색깔들을 구분하죠. 그래서 흰 말이 먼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흰 말이 먼저 등장을 해서, 그러니까 돈도 말이에요. 진짜 돈인지 가짜 돈인지를 구분할 때 먼저 진짜를 많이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거를 많이 확인을 할 때 가짜를 딱 만져보면 이제 가짜인지 진짜인지 알게 되는 것처럼 진짜를 계속 보게 되면요, 진짜를 만나게 되면 가짜에게 속지 않습니다. 그렇겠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남편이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배기 남편을 만났어요. 그러면 다른 남자를 생각할 필요가 있겠어요? 없겠죠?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발견했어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 발견하고 그 진리의 말씀이 어떤 건지를 우리가 구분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단이나 다른 종교에 빠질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를 발견하게 되면 가짜는 금방 구분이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진짜를 발견하지 못하면 이게 진짜인가 저게 진짜인가를 색깔을 구분 못합니다. 그러니까 흰 말이 먼저 와서 진짜인 것을 자기가 알려줘야 다른 말들이 올 때 그것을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생각해봐요. 흰 말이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붉은 말이 나오고 검은 말이 나오고 또 청황색 말이 나왔을 때 생각해봐요. 그 말들은 뭐겠어요? 흰 말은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 뭐 붉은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검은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청황색 말이 나왔어요. 이건 뭐예요 그럼? 예? 이건 뭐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에요. 말씀을 전하는 자가 말을 가지고 온다 했잖아. 말이 말씀을 전하는 자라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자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 말을 가지고. 그러니까 다 이게 여기서 보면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보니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랬어요. 그 말은 자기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뭘로 이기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말씀으로 이기고 있는 중이에요. 둘째 인을 뗄 때 둘째 생물이 붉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자, 뭐예요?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것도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세 번째 또 마찬가지죠.
셋째 인을 떼시러 나올 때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다. 그리고 넷째 인을 떼실 때 넷째 생물이 청황색 말을 타고 나오는데 그 탄자 이름이 사망이더라. 그래서 결국에는 완전히 다 죽음으로 내몰더라. 이제 그런 얘기예요, 이게. <clears throat> 그럼 우리가 말할 때 죽음이라는 게 그냥 완전히 나쁜 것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겠죠. 이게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개의 말을 통해서 네 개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개의 말씀을 전달하러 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게 이 가운데 가장 좋은 거냐면 흰 말이 가장 좋은 거예요. 흰 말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색깔을 구분해야 돼요. 색깔을 구분해서 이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을 색깔들을 빼면 흰 말이 되는 겁니다. 그 색깔들 빼면, 그러니까 그 색깔의 특징이 그거예요. 그 색깔의 특징이 그거고, 그러니까 그거를 빼면 된다는 얘기지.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기고라는 말은, 이겼다라는 말은 뭐예요? 첫째 부활에 동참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겼죠? 그죠? 그리고 또 이기려고 해요. 봐요? 이겼어요. 그리고 또 이기려고 그래. 그럼 언제 이기려고 그래요? 자, 첫째 부활에 이겼어. 첫째 부활에 이기고 또 이기려고 그래. 어떻게? 둘째 부활에 이기려고 하는 거죠. 둘째 사망을 이기고, 둘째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시면 둘째 부활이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째 부활은 예수님이 이기시는 거고요. 둘째 부활 때는 둘째 사망에 빠지지 않고 이겨내는 그리스도인들의 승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이기게 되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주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첫째 부활이에요. 그런 다음에 우리 보고 너희들과 내가 함께 하겠다 해서 같이 가다가 너희들 둘째 사망에 빠지지 아니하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고 거기서 둘째 부활을 이기는, 둘째 부활에 동참하는 이기는 자와 함께 이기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기고 또 이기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clears throat> 그게 지금 이런 말씀이라는 거죠. 주님이 흰 말을 타고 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시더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흰 말이 만약에 이기지 못하면 중간에 떨어져서 붉은 말이 되고 검은 말이 되고 어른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흰 말이 이기지 못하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색깔이 자꾸 입혀버리는 거죠. 색깔이 입혀져서 다른 말씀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흰 말이 진리의 말씀이 그대로 순수하게 딱 우리한테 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 말이 나한테 도착을 안 하면 다른 색깔들이 자꾸 입혀진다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붉은 색깔, 검은 색깔, 청황색 색깔이 자꾸 입혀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흰 말이 그대로 나에게 도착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내게 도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옷을 입으면 우리가 흰 세마포를 입게 된다 그러죠. 그거를 구원받았다 그렇게 말하고, 이거를 흰 말을 탔다 이렇게 말해요. 흰 말을 탔다는 게 진짜 어떤 사람이 막 이단 이런 사람들은 진짜 흰 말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흰 말 타고 구름 타고 오신다 그러니까 자동차 흰 색깔 해가지고 세차장 자동차 고장나서 세차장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기서 만났어요. 어떤 흰 옷을 입고 있더라고, 그 사람이. 그래서 자동차가 흰 색깔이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자동차 멋지네요. 제 구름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팡이 짚고서 그 사람이 이렇게 딱 구두도 흰 색깔, 뭐 옷, 모자까지도 흰 색깔을 쫙 이렇게 입었더라고요. 눈썹은 약간 검은하고요. 이제 흰 구름 타고 왔는데 왜 구름이 고장 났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고장 나서 왔. <laughs> 세차장에. 예. 저도 자동차 고장 나서 갔는데 거기에 와 있더라고요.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의아한 게 자동차는 흰 색깔로 다 도색을 했어요. 근데 바퀴가 검은색이에요. 이것도 좀 깨더라고. 어? 그래서 웃음 나오더라 그냥. 어? 근데 이 사람 얘기는 그걸 진짜 믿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얼굴 표정이 굉장히 진지했어요. 예. 자기가 구름 타고 온 이제 메시아 예수라고 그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로만 예수 예수 들었지 진짜 우리나라에 뭐 예수라는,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말로만 들었지 진짜 이렇게 그렇게 흰 자동차 타고 온 예수 못 봤는데 그날 처음 봤어요. 세차장에서. <laughs> 그날 하필 내려온 구름이 고장나서 이렇게 세차장에서 만나게 됐는데, 흰 말을 탔다는 말이 뭐예요? 흰 구름을 탔다, 흰 말을 탔다. 우리도 흰 말을 타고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가 됐다는 말이에요. 이게 하나가 됐다. 내가 하나님 말씀, 진리의 말씀과 하나가 되었다 그 말이거든요. 붉은 말, 이 붉은 말이 오면은 막 전쟁하고 화평을 제해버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이 세상에 있는 것에 소속돼서 살다 보면 어때요? 막 화평이 깨지죠. 막 전쟁하게 되고 마음이 막 괴로워지고 막 이러잖아요. 이 세상의 모든 문화, 물질 이런 것들이 자기한테 뒤집어 씌워지면 어떻게 해요? 흰 색깔이 붉은 색깔로 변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전쟁을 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게요.
어룽진 말 같은 거, 뭐 어룽진 말이라고 하는 게 뭐 이렇게 청황색 말 이런 거거든요. 청황색 말 이런 색깔이 막 혼합된 거예요. 이 색깔이 혼탁하게 된 그런 색깔인데, 어떻게 보면은 생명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사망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좋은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나쁜 같기도 하는 그런 말씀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막 변질돼 있는데 자기는 잘 구분을 못 하겠는 거, 이런 색깔. 그런 게 이제 청황색 말 같은 거예요. 검은 건 아예 어두운 거고요. 어둡고 죽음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말들에서 흰 말을 갖다가 우리가 주님이 타고 오시고 우리도 흰 말 타고 가야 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언어, 말씀, 말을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옷도 마찬가지죠. 옷도 말씀에 대한 이야기죠. 그죠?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여기 요한계시록 6장에서도 지금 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성경을 한번 또 찾아보죠. 이게 다 어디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라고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다. 내 마음은 몇 각형으로 돼 있을까? 사각형으로 돼 있다. 사도행전 10장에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사도행전 10장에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보면 고넬료하고 베드로하고 환상을 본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베드로가 환상을 봤더니 보자기가 내려와요. 그 보자기 안에 동물들, 짐승들이 막 있거든요. 짐승들이 있는데 거기에 특징이 뭐가 있냐면 뭐가 빠졌어요. 어떤 짐승이 빠졌다고요? 어떤 짐승이 빠져있다고? 물고기라는 짐승이 빠져있어요. 그러니까 물고기만 안 나오고 나머지는 다 나왔어요. 모든 동물들은. 그러니까 모든 동물들은 다 나와 있는데 물고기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왜 물고기 안 나올까? 물고기 왜 안 나올까? 사도행전 10장에 여기 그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 그런 장면들이잖아요. 환상을 보는 장면인데 거기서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보면 세 번을 환상을 보여주는데요. 먹는 거, 이 땅에서 먹는 게 나오고 물고기는 안 나와요. 땅에서 먹는 게 나오고 각종 짐승, 네 발 가진 짐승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공중의 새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근데 바다에 있는 건 안 나온다고요. 왜 안 나올까? 어디에 대한 이야기야? 그러니까 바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땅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땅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 땅이 뭐라고요? 여기 보면 땅이 어디에 대한 얘기예요?
요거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죠? 여기. 그러면 여기가 어디 있는 거야? 우리 마음에 있는 거라겠죠? 마음에 있는 거니까 지금 바다에서 넘어온 거니까, 바다에서 올라온 거니까 물고기는 없는 거죠. 바다에서 나오는 물고기 없이 짐승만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그러니까 내가 물고기가 되었었는데 물고기가 빠져나온 거야. 뭐가 됐어? 짐승이 됐죠. 네 발 가진 짐승이 됐단 말이야. 처음에 물고기 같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는데, 태어나서 출생하게 될 때, 나올 때, 그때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기우죠? 긴다고요. 기다가 그다음에 어떻게 돼? 네 발로 걸어가죠. 아기가 여기죠? 그러니까 아기는 태어나서 물고기 같이 물고기가 바닷속에 이렇게 있다가 물 안에 있다가 나와서 기다가 그 다음에 네 발로 걸어가다가 그 다음에 두 발로 걸어가다 날아다니는 거지. 이게 막 뛰어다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 과정이에요. 과정. 그래서 짐승, 네 발 가진 짐승이 있고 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공중에 나는 새 있고, 이게 다 어디 있는 거야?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바다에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바다에서 빠져나온 땅을 얘기하니까 이게 지금 누구를 말하는 거야? 죄인 되었던 나, 바다에서 겨우 빠져나온 나를 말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 그죠? 그러니까 네 구탱이에 네 모서리에 보자기가 있는데, 네 귀퉁이에 보자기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귀퉁이에 보자기다. 그러니까 네 귀퉁이에 보자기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테사레스 아르케라는 단어예요. 아르케. 아르케라는 게 이 귀거든요. 이 귀퉁이 할 때 모서리, 요거 시작점, 꼭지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아르케라는 게. 이 아르케가 원래 시작, 태초라는 말이거든요. 아르케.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그게 아르케예요. 그게. 구약 성경으로 보면 베레시트라는 단어고요. 그게 그러니까 네 개의 꼭지점이라는 걸 시작을 말하는 네 개의 꼭지점, 머리를 말하는 네 개의 머리, 네 개의 시작. 그리고 요게 테사레스 사. 그러니까 복음은 사로 돼 있는 거야. 야곱이라는 사람이 부인을 몇 명 얻었어요? 네 명을 얻었어요. 원래는 부인이 몇 명이에요? 두 명이죠. 두 명인데 두 명은 얻었는데 뭐 종이잖아요. 종이잖아. 근데 여러분 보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종은 영원한 종이지 왜 똑같은 부인으로 치죠? 이상하잖아요. 종이 난 자식하고 여주인이 난 자식하고 같아요? 우리나라 같이 옛날 우리나라 풍습에도 보면 틀리죠? 여종이 난 자식은 틀려요. 주인이 난 자식하고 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원래 부인은 두 명이죠. 그런데 종이라는 부인이 두 명인데 요 두 개, 네 명을 다 같이 부인이라고 그래요.
왜? 뭐가 이렇게 이 네 명을 다 부인으로 만들었죠? 뭐가? 12 아들이 만든 거예요. 12 아들이. 12 아들, 그러니까 이쪽 두 명의 부인이, 종이라는 부인이 아기 난 것을, 이거를 진짜 아들이라고 취급하지 않으면 12명이 안 되죠. 12명이 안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에 12명으로 맞춰놔야 되겠죠. 이걸 맞춰놔야 되니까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면 4명이 돼야, 4명이 다 난 것이 돼야 되니까 12명이 나왔을 때는 여기 종을 종으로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부인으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 부인으로 여기면 4개가 되지. 동서남북, 마태마가 누가 요한, 예수님의 옷을 겉옷을 4개로 찢었다. 다 같은 4개란 말이에요. 이 4개의 말씀을 복음, 예수님이라는 복음으로 4명을 통해서 12명의 아들이라는 교회가 완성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를 뭐라고 하면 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를 땅. 그러니까 4라는 숫자는 바로 어디에서 있어야 되는 거야? 내 마음에 있어야 되는 거지. 이 마음 안에 3이라는 씨가 하늘에서 와가지고 내게 씨를 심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야곱은 어디에 있었던 사람이야? 가나안 땅에 있었던 사람이야. 가나안 땅에 있었는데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내려가죠. 내려가서 자기 거기서 4명의 부인을 얻어서, 이해가 돼요? 거기에 마음, 우리의 마음을 얻어서 그 마음 안에 야곱의 씨를 심는 거예요. 어디에 씨를? 하늘의 씨를. 여기에 있는 하늘의 씨를 여기다 심는 거란 말이에요. 심어가지고 12명을 만들어서 데리고 나오는 게 12지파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4라고 하는 이 숫자는, 테사레스라고 하는 이 4라고 하는 숫자는요, 그냥 나오는 단어가 아니에요. 네 귀퉁이, 네 모서리에 있는 사각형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 안에 있는 짐승들은 하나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네 귀퉁이로 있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로 있는 요 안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하나님이 받아주시겠다 그 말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것을, 원래는 우리가 죄인이죠. 죄 가운데 태어난 자죠. 그런데 이 죄 가운데 태어난 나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씨를 심겠다. 하늘에서 내려온 야곱이 그 아내들에게 땅이라는 나, 사에게, 사라는 내 땅에다가 씨를 심어서 12 아들을 만들겠다라는 것이 교회라는 거죠. 교회 완성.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